흑사병이 지나간 마을은 더 이상 인간의 땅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무너진 집들과 썩어가는 시체 더미 사이로 살아남은 이들은 허기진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죠. 검은 로브를 입은 성직자들이 시신을 태우는 연기는 하늘을 뒤덮었고 그 아래에서 농민들은 손에 닿는 마지막 빵 조각을 쥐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마음에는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엔 이미 불길 같은 분노가 서서히 타오르고 있었죠. 한편 성 안에서는 귀족들이 화려한 옷을 차려입고 포도주를 마시며 연회를 즐겼습니다. 그들은 흑사병으로 인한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죠. 오히려 세금 징수원들은 채찍을 휘두르며 마지막 곡식까지 빼앗아갔습니다. 농민들의 주먹이 불끈 쥐어졌고 눈물 대신 분노가 얼굴을 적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깨달았죠. 이 불평등한 세상에 맞서야만 한다는 것을. 깊은 밤, 한적한 헛간 안에서 농민들이 모였습니다. 희미한 횃불빛 아래 그들의 얼굴에는 결의가 가득했죠. 낡은 낫과 도끼를 갈며 그들은 목소리를 낮추어 이야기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한 노인이 외쳤고 젊은이들은 그에 화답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무장했고 마음속에 오래된 분노를 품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오기 전 그들은 이미 전장으로 향할 준비를 마쳤죠. 봉기의 불길은 순식간에 마을을 휩쓸었습니다. 하지만 기사들의 철갑옷은 농민들의 낡은 무기를 쉽게 막아냈죠. 불타는 집들과 비명소리 사이로 농민들은 하나둘 쓰러졌습니다. 피는 들판을 적셨고 패배한 자들의 울음소리는 바람에 실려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패배가 끝이 아니었죠. 쓰러진 이들의 피 속에서 새로운 분노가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진압 이후 교수대에는 봉기 주동자들의 시체가 매달렸습니다. 귀족들은 이를 통해 두려움을 심으려 했죠. 하지만 어두운 골목길에서는 새로운 음모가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죽은 이들의 이름을 속삭이며 다음 기회를 노렸죠. 멀리서 천둥 소리가 들려오는 어두운 하늘 아래 그들의 눈에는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